유자 효능과 부작용. 유자는 특유의 향과 영양 성분으로 감기에 효과가 좋아 일교차가 심하고 쌀쌀한 날씨에 차로 드시면 좋습니다. 또한 허준의 동의보감에 의하면 위 속의 나쁜 기를 없애고 술독을 풀어주며 술을 마시는 사람의 입냄새를 없애준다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유자의 주요 영양 특징으로는 비타민C가 레몬보다 3배나 함유되어 있고 비타민 B, 당질, 단백질 등이 다른 감귤류 과일보다 많고 모세혈관을 보호하는 헤스페리딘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유자의 효능과 부작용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감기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유자 속에는 비타민C와 구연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감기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주는데 감기에 발한, 해열, 소염, 진해 작용이 있으며 유자에 들어있는 리모넨 성분은 목의 염증을 가라앉혀주고 기침을 완화시켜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두 번째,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유자 속의 리모넨 성분과 펙틴 성분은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뇌혈관에 이상이 생겨 발생하는 고혈압을 예방하며 신경통에도 좋은 약효를 나타냅니다. 세 번째, 중풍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유자 속의 헤스페리딘이라는 물질은 우리 몸의 모세혈관을 보호하고 뇌혈관 장애 예방 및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기능이 있어 중풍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유자의 풍부한 구연산과 비타민C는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고 소화액의 분비를 도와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데 특히 과음을 하고 난 후 유자 속의 풍부한 비타민C가 숙취를 해소해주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골다공증은 노화와 함께 발생하는 골 조직의 감소와 함께 뼈의 밀도가 감소하는 질환으로 유자의 풍부한 칼슘, 비타민 D, 마그네슘 등은 골 건강에 도움을 주어 뼈의 강도와 밀도를 유지하며 골다공증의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여섯 번째, 소화불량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유자에는 구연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구연산은 소화액 분비를 촉진시키는 작용을 하게 해줘 식사 후 더부룩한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 소화불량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일곱 번째, 피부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유자는 비타민C 함유로 피부에 활력을 더해주고 항산화 성분이 피부 노화를 예방하여 피부를 건강하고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며 혈류가 개선이 되면서 피부가 점차 맑아질 수 있으며 멜라닌 색소에 의해 기미와 주근깨 등의 잡티가 줄어듭니다. 여덟 번째, 심혈관 질환에 효과적입니다.
유자에 함유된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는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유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아홉 번째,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유자에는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할 뿐만 아니라 비타민 B군과 칼륨 등이 함유되어 있어 신체의 면역 기능을 강화하고 감염으로부터 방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유자의 부작용. 유자는 성질이 차서 열을 내리는 음식입니다. 따라서 몸이 찬 사람이 유자를 다량 섭취할 경우 설사 등을 일으킬 수 있음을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당분이 많아 지나치게 많이 섭취할 경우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유자의 효능 9가지와 부작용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